센텀시티 방어에 협력해주세요.
위험할 뻔했군. 그런 강력한 차원종이 나타날 줄이야. 그 힘, 그 형태. 마치 일전의 서피드를 보는 듯해서.
안녕하세요, 김철수 씨. 무사히 귀환하셨군요.
누구지? 나를 아는가?
아, 소개가 늦었군요. 유니온 신서울지부의 기술지원팀 팀장 정도연이라고 해요. 여러분들의 동료 은하 씨나 루시안과는 구면이죠. 벌처스의 사원 한계남 씨와도 아는 사이고요. 그분들을 통해 저수지라는 분의 치료를 맡게 되었어요. 감염된 마스테마에 대해서는 저도 아는 바가 있거든요.
그런가? 그래서 저수지는 어떻게 됐지?
현재는 센텀시티의 의료시설에서 수술을 대기하고 있는 상태예요. 콜드 슬립 상태로 말이죠. 구체적인 수술 플랜을 세우려는 차에 대량의 차원종들이 출현하는 바람에 미안해요. 일단은 다른 의료 스태프들과 함께 대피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도 안전한 쉘터 안에 보관한 상태예요. 캡슐도 내장 전지가 있기 때문에 며칠 정도라면 기능을 할 거예요.
서둘러야 할 이유가 늘어났군.
동감이에요. 그보다도 당신이 조우했던 그 상위급 차원종 개체에 대해서인데요. 마침 송은이 경정님도 계신 것 같으니 말씀을 드리죠.
네, 듣고 있어요. 말씀하세요.
그 개체 이름은 무스카. 기존의 마스테마에서 파생된 새로운 변종 차원종이에요. 숙주의 몸에서 성장한 뒤 마침내는 숙주를 잡아먹고 태어나는 개체죠. 다른 의료 스텝의 증언에 의하면 무스카의 숙주로 추정되는 건 채민우 경정님이에요.
채민우라면 송은이가 찾으려는 부하 아닌가?
음, 맞아. 하지만 추정된다는 건 아직 확정된 사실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 아직은 비관할 때는 아니야. 응, 비관하는 대신 더 열심히 싸울 때지.
하얀 악마.
기술 지원이 피...
하얀 악마, 괜찮은 건가?
아웃장? 왜 그러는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안다. 너는 늘 그랬지. 팀원이 죽거나 곤경에 처했을 때도 태연한 척하면서 다른 팀원들이 동요에 빠지는 걸 막았어. 그리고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울곤 했지.
에이, 누가 울었다는 거야. 울기까진 안 했어. 그냥 잠깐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뿐이야. 그리고 너무 신경 쓸 거 없어. 아직 민우가 그렇게 됐다고 확정된 건 아니니까.
하얀 악마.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상황이네요.
응. 서피드 때와 비슷해.
떠올리기 싫었던 기억을 다시 떠올리게 해줬군.
그러게요.
이 빚 반드시 갚아줘야겠네요.
너희들 소중한 사람을 저런 식으로 잃은 적이 있어? 그렇다면 유감이야. 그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애도해줄게.
강하군. 그래도 너무 참지는 마라. 참았던 감정은 전장에서 터질 위험이 있으니까.
응, 알고 있어. 그래서 망가지는 건 혼자 있을 때 하려고. 김철수도 적당히 망가지고 그래. 애들 앞이라고 반듯하게 굴지만 말고.
알겠다. 꽤 어려울 것 같지만 노력해보지.
새로운 기술 지원이 준비되면 말씀드리죠.